네, 저희는 인문사회과학대학의 인문대 앞에 있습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휴게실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학생들이 쉬면서 어, 안녕하세요.
자주 보이시네요.
영어학과 학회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학생들이 어, 공강 시간에 와서 쉬고 밥도 먹고 사물함도 이용할 수 있는 저희 과만의 공간입니다. 여기는 멀티미디어 강의실인데요. 강의실이 굉장히 넓죠. 안녕! 올라가 볼까요? <laughs>
네. 아, 여기 옥상이.
아, 여기 세미나실이 있는데 어, 열려있네요.
열려 있습니다.
여기가 임대학 안에 위치해 있는 세미나실입니다. 교수님분들 초청해서 세미나를 열기도 하고 또 학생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알리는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진행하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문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